안녕하세요. 창작자 별입니다. 오늘은 두 사람의 관계의 흐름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두 사람을 정하셔야겠죠. 예를 들면 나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나하고 학교 선생님, 그리고 여러분들이 친구분의 점을 봐준다고 가정할게요. 그러면은 그 친구분하고 친구분이 좋아하는 사람, 친구분과 상사, 뭐 이런 것처럼 A라는 사람, B라는 사람 이렇게 두 분의 관계를 흐름을 볼 수 있는 것이라서 그 대상은 누가 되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럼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가정하겠습니다. A라는 친구가 저에게 점을 봐달라고 찾아왔어요. 그분이 하신 질문은 나하고 B라는 사람하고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알려줘. 저는 그래서 카드를 총 6장 펴기로 하는데요. 친구 A분의 카드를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펴기로 하고, A분이 방금 질문하신 B라는 사람의 카드를 또 똑같이 과거, 현재, 미래 이렇게 3장을 펴기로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지금 핀 게 아니라 이렇게 필 거라는 걸 미리 보여드린 거예요. 자, 이렇게 질문과 카드를 어떻게 펼지 정하셨으면 지금까지 영상에서 보신 대로 카드를 섞고요. 다시 추려서 셔플하시고, 자, 이렇게 다 폈으면 A분의 카드, 그냥 저는 막 뽑아볼게요. 이건 다 여러분들이 방법을 아시니까. A분의 카드부터 과거, 현재, 미래. 그래서 A분의 카드를 다 뽑았고요. 그 다음에 B, B 이렇게 뽑아줍니다. 자, 이렇게 카드를 뽑았으면요, 이 윗줄이 방금 가정한 저의 친구 A의 카드들입니다. A의 과거, 현재, 미래. 아래는 A가 궁금해하는 그 B라는 사람, B의 과거, 현재, 미래입니다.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다 돌려서 돌린 상태로 보셔도 되고, 아니면 내가 집중하면서 좀 보고 싶다 그러면 과거 자리부터 이렇게 하나씩 한 단락씩 뒤집어서 보시면 됩니다. 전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읽냐면 여기 A의 과거 자리 카드잖아요. A는 B에 대해서 과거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. 이걸 다 읽어보셔야 하고, 이걸 친구분에게 그대로 읽어주셔도 되고, 혹은 여러분들께서 키워드를 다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느껴지신 대로 이야기하셔도 돼요. 그리고 B의 과거 자리 카드죠. B는 과거에 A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.
역시 똑같이 읽어보셔야 하고 친구분에게 그대로 읽어주시거나 여러분께서 키워드들까지 다 읽어보신 다음에 느껴지는 대로 얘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것을 현재도 그렇게 읽으시고요. 현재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한다. 미래 역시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이다. 서로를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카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. 만약에 여러분께서 본문과 키워드가 좀 추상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다 더 직관적이고 직접적으로 점을 봐주시고 싶으시면 친구분한테 한번 물어보세요. 과거에 두 사람의 관계가 대체로 어땠어? 좋았어? 나빴어? 이상했어? 친구분이 대답을 하실 거고 그 대답을 듣고 해당하는 항목을 읽으시면 돼요. 예를 들면 친구분이 과거에 두 사람의 사이가 굉장히 애매모호하고 이상했대요. 그럴 땐 이상할 때 항목만 읽어주면 됩니다. 그럼 이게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생각했느냐를 한 문장으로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엔 현재를 물어보세요. 현재는 어떻냐고. 좋대요. 그러면 좋을 때만 또 읽어주시면 돼요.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 단, 미래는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잖아요. 그래서 미래 자리에 나온 카드들은 너의 마음 표를 보지 않고 본문과 키워드를 보고 관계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짐작해야 됩니다. 이 역시 본문 자체를 친구분한테 그대로 읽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키워드까지 본 다음에 당신이 느끼시는 대로 얘기하셔도 돼요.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 과정에 익숙해지시면 여기 A분의 미래 카드로 고갈이라고 나왔고 B분의 카드로는 난관이 나왔는데 카드가 표현하는 색깔도 검은색이고 좀 뭔가 어려워 보이죠? 미래가 왜 이렇게 될까를 볼 때 여러분들이 현재와 과거에서 이렇게 찬찬히 보시면 그럴 만한 이유를 찾을 수 있어요. 그게 정말 되게 중요하고 좀 유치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게 나름대로 굉장히 고급 기술입니다. 여러분께서도 삶에 아주 풍부한 경험과 또 지식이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이 문장들을 읽다 보면 이건 뭔가 좀 상대방이 좀 너무한 것 같은데 라든지 이건 친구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라든지 이런 것들이 떠오를 수 있거든요. 더군다나 그게 이제 친구분과 얘기를 하면서 듣다 보면 이 카드가 정확히 어떤 지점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게 좀 선명해지고 그래서 앞날에 왜 이렇게 되는 것 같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실 수 있거든요. 그 점을 서로 이렇게 대화해주면서 상담해 주시는 게 좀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그래서 정리하면 별타로는 그냥 읽어도 충분하지만 이 카드를 읽는 당신의 영감하고 직관 그리고 지혜, 상상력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진짜 좋은 리딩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건 별타로만이 가진 아주 특출난 장점은 아닙니다. 원래 타로가 굉장히 훌륭하고 또 그렇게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읽어야 해요. 안 그러면 사실 이게 컨닝 페이퍼지 타로가 아니잖아요. 만약에 친구분이 뭔가 점이 틀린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하단 키워드를 다시 보시면서 종전에 얘기해줬던 의미와 다른 키워드를 찾아서 그걸 얘기해주고 다시 대화를 나눠보세요. 그러니까 뭔가를 맞추는 데 집중하지 마시고 상담을 하세요. 문제를 해결하거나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서로 의논하는 거예요. 끝으로 뭔가를 틀릴까봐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틀렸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우리의 삶처럼 수십 개의 변수, 수십 개의 오답 속에서 하나의 해답을 찾게 도와주는 도구가 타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론 여러분께서 별타로와 더불어서 다른 타로 그리고 공부 또 상담을 많이 해주시다 보면 저보다 훨씬 더 잘 보시는 신을 닮은 타로 상담가가 되시겠죠. 두 사람의 관계의 흐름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